아침마다 다리가 저리고 왜 이렇게 숨이 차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가? 오렌지는 비타민도 많고 몸에 좋으니까 매일 먹어도 괜찮겠지가.
아버님, 이건 단순히 나이가 아닙니다.
응?
이것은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입니다.
과일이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네, 특히 어떤 과일은 신장을 더 피곤하게 합니다. 오늘 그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이유를 잘 모른 채 몸이 약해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팔다리가 살짝 저리고 계단 몇 걸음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밤에는 가끔 쥐가 나고 때로는 마치 막 달리기라도 한 듯 심장이 순간적으로 빨리 뛰기도 합니다. 그들은 항상 그저 나이 들면서 생기는 현상, 중년이나 노년에 들어서면 당연히 겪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혹시 이런 신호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존재조차 잊고 지내는 신체 기관인 신장이 아주 조용하게 보내는 경고라면 어떨까요? 한국에서는 저녁 식사 후 과일을 먹거나 아침에 한 잔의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주말에는 부모님께 드리려고 예쁘게 포장된 과일을 사는 것이 아주 익숙한 일입니다. 누구나 과일은 항상 좋고 많이 먹을수록 건강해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60세 이상이거나 신장 기능이 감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몇몇 과일이 실제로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며 우리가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음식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한 가지만 묻고 싶습니다. 혹시 갈증을 해소하거나 비타민 보충을 하려고 과일을 먹은 뒤 몸이 무겁고 배가 더부룩하고 숨이 약간 찬다거나 심장이 이상하게 뛰었던 적이 있나요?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히 몸이 괜히 반응한 것이 아닙니다. 과일 속의 칼륨과 수분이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양을 넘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 70년 동안 계속 일해온 속도가 느려진 낡은 정수기 같은 나이든 신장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젊은 사람에게 과일은 매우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고령자나 자신도 모르게 신장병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몇몇 과일이 타이밍을 잘못 만난 영양폭탄이 되어 심장과 폐에 부담을 주며 조용히 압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뜨거운 여름날 칼륨이 많은 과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심장 리듬 이상, 호흡 곤란, 심지어 혈중 칼륨이 급격히 올라 심정지 직전까지 이어진 응급 사례가 적지 않게 보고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신장 건강을 위해 과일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단순해 보이는 주제지만 실제로 많은 제 환자들이 응급실에 실려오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한국의 60세 이상이 자주 먹지만 신장에 과부하를 줄 수 있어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과일 4가지, 그리고 염증을 줄이고 독소 배출을 돕고 심장과 신장을 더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신장에 좋은 과일 4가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과일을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과 과일이 약이 되도록 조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실제적인 건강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매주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 제가 준비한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병 환자나 한국의 노년층을 위한 자세한 식단 영상을 제가 추가로 만들기 원하신다면 댓글에 1번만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필요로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을 보면서 부모님이나 가족이 떠오르신다면 그분들이 신장을 미리 보호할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저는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이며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피로, 가벼운 부종, 다리가 무거움, 숙면 어려움, 소변량 감소 같은 모호한 증상을 호소하며 아마 나이 들어서 그렇겠죠 라고 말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검사해보면 실제로는 신장 기능이 감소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분들 대부분이 건강해지려고 열심히 지켜온 습관, 즉 매일 과일을 많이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40세 이후부터 여과 능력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고 60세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젊었을 때 절반 정도밖에 기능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30세에 아무 문제 없이 먹을 수 있었던 양과 종류의 음식이 60, 70세에는 더 이상 몸에 맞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과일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 수분, 그리고 여러 활성 성분을 예전처럼 빠르게 배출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과일에도 몸이 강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저를 가장 마음 아프게 하는 것은 많은 한국의 어르신들이 건강해지려고 과일을 챙겨 먹지만 실제로는 신장을 더 피곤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분들은 종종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과일만 먹는데 뭐가 위험하다는 건가요, 선생님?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신장은 아프지 않습니다. 무리하게 써도 소리내어 아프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조용히 더 손상될 뿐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칼륨이 너무 높아지고 폐에 물이 차고 심장이 계속 리듬을 조절하느라 지쳐버리면 몸은 갑작스런 호흡곤란, 심장 리듬 이상 혹은 온 가족을 놀라게 하는 한 번의 입원이라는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저는 이 주제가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전달되길 바랍니다. 과일은 여전히 자연이 준 선물이자 건강한 음식입니다. 다만 자기 몸에 맞는 종류를 알고 적절한 방법으로 먹어야 몸이 진짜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신장이 약한 한국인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 과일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일상에서 매우 익숙하고 많은 가정에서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과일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어떤 익숙한 과일들이 신장을 과하게 일하게 만들 수 있다고 말하면 많은 분들이 믿지 않습니다. 수년 동안 그렇게 먹어왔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몸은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 있는 자동차 번호판을 보기 위해 눈을 찡그려야 할 때가 와서야 시력이 약해졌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처럼 몸은 아주 천천히 변합니다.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용히 약해지고 예전에는 안전했던 것들이 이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신장이 약한 사람이나 한국에서 60세 이상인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 4가지 과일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것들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몸이 더 이상 젊을 때처럼 처리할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과일은 한국의 여름에 거의 빠지지 않는 것, 바로 달고 노란 멜론이나 초록 멜론 같은 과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민 여름 과일이라고 부르는 그것입니다. 더운 날 냉장고 문을 열고 멜론을 한 조각 잘라 먹으면 시원함이 온몸에 퍼집니다. 그런데 바로 이처럼 먹기 쉽고 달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한 번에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멜론에는 칼륨이 꽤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반통을 먹어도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이것이 낡은 정수기에게 단시간에 많은 물과 미네랄을 처리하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은 인천에 사시는 70대 초반의 어르신이었습니다. 여름이면 매일 밤 멜론이 그냥 물 같은 거라서 괜찮다고 생각하고 가득 담긴 한 그릇을 드셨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심장이 빨리 뛰고 약간 숨이 찼지만 그냥 잠을 청하셨습니다. 다음날 아침 다리가 붓고 몸이 심하게 피곤해졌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 혈중 칼륨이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다행히 제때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멜론이 그렇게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알았더라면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과일은 키위입니다. 한국에서 키위는 건강을 생각하거나 비타민C를 보충하려는 사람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중년층의 많은 분들이 키위를 자연의 항산화제 한 알처럼 생각하여 한 번에 두세 개씩 먹기도 합니다. 키위가 좋은 과일이라는 것은 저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키위에도 칼륨이 적지 않게 들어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키위를 연달아 많이 먹는 것만으로도 혈중 칼륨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술 주변이나 손끝이 살짝 저리는 느낌이 들거나 심장이 영향을 받으면 갑갑한 느낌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ACE 억제제나 ARB 계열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이 약들은 원래도 칼륨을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키위가 더해지면 그 영향은 더욱 강해집니다. 제가 만난 적 있는 65세의 한 여성은 매일 아침 요거트에 키위 2개를 넣어 먹었습니다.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3개월 후 검사에서는 칼륨 수치가 안전 기준을 넘었습니다. 원인을 설명드리자 그분은 정말 믿기 어렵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세 번째 과일은 아마 대부분의 집에서 먹는 수박일 것입니다. 한국에서 수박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여름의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 가족 모임이 있을 때 빨갛게 잘 익은 수박 한 통은 거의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박에는 물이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좋은 점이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신장이 처리하지 못한 여분의 수분이 몸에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다리가 붓거나 몸이 무거워지고 심하면 폐에 물이 차기도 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낮에는 괜찮다가 밤이 되면 갑자기 숨이 차고 누워있지 못해 앉아서 숨을 쉬어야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분들의 상당수가 하루 동안 먹은 수박의 양을 전혀 조절하지 않은 경우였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한 여성은 너무 더워서 물은 거의 안 마시고 수박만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몸은 수분 과부하가 왔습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수박의 수분도 모두 물로 계산해야 하며 수박은 너무 먹기 쉬워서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절대적으로 안전하다고 믿는 과일, 오렌지와 오렌지 주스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침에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깨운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면역력을 위해 더 좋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오렌지에는 결코 적지 않은 칼륨이 들어있고 오렌지 주스는 더 위험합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은 오렌지 3개에서 4개 분량의 칼륨과 당을 매우 빠르게 농축된 형태로 흡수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신장병과 당뇨가 함께 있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오렌지 주스는 두 가지 부담을 동시에 줍니다. 칼륨 상승, 혈당 상승. 혈당이 오래 높아지면 신장의 혈관이 손상되어 기능이 더 빨리 떨어집니다. 한 환자분은 아침마다 오렌지 주스를 마시지 않으면 개운하지 않다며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혈당과 칼륨이 모두 올라가 신장이 더 피로해졌습니다. 제가 오렌지 주스를 줄이고 대신 배 반 개나 딸기 몇 알을 드시라고 권했더니 2달 후 검사 결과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것입니다. 이 과일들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예전처럼 많은 칼륨과 수분을 처리할 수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조절 없이 먹으면 과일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나빠져도 특별한 통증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험한 증상으로 몸이 경고하기 전까지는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안심하셔도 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모든 과일이 부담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신장에 아주 친절하고 염증을 줄이고 피로를 완화하고 독소 배출을 돕는 과일들도 있습니다. 이제 계속 이어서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더 안전한 4가지 과일과 그 과학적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환자분들께 매일 적당한 양으로 드시라고 권하는 과일들입니다. 맛도 좋고 실제로 신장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함께 다음 단계로 넘어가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과일들에 대해 이야기한 후 이제 저는 여러분을 이야기의 또 다른 한쪽으로 안내하고 싶습니다. 바로 과일이 정말로 몸의 친구가 되어주는 부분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키위, 수박, 오렌지의 위험성을 듣고 나면 과도하게 걱정하며 어쩌면 과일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닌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일은 올바르게 선택하기만 한다면 여전히 매우 소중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모든 과일이 칼륨을 높이거나 수분을 과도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신장의 자연스러운 해독 과정을 가장 부드러운 방식으로 돕는 과일들도 있습니다. 더욱이 한국 문화에서 과일은 단순한 후식이 아니라 선물이고 정성이 담긴 과일 상자이며 가족 식사의 마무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있는 분들께 맞는 과일을 선택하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하는 과일 중에서 딸기는 항상 목록의 가장 위에 있습니다. 딸기는 수분이 많고 가볍고 새콤달콤하며 다른 여름 과일들에 비해 칼륨 함량이 훨씬 낮습니다. 하지만 제가 딸기를 높이 평가하는 진짜 이유는 딸기가 풍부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몸속에 조용히 쌓여가는 염증을 줄여줍니다. 여러 연구들은 만성염증이 고령자의 신장 기능을 더 빠르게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라고 보여줍니다. 제가 이 사실을 설명하면 많은 환자분들이 놀랍니다. 그동안 딸기를 그저 가볍게 먹는 과일 정도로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66세의 한 여성은 매일 아침 오렌지를 먹던 분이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딸기 몇 알로 바꾸고 나서 몸이 훨씬 가볍고 오후에 더부룩함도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딸기는 준비도 쉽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그냥 먹기만 하면 되며 굳이 갈거나 즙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딸기와 함께 제가 추천하는 또 다른 신장 친화적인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파인애플은 은은하게 달고 약간의 신맛이 있으며 무엇보다 칼륨 함량이 여러 과일에 비해 낮습니다. 그러나 파인애플의 진짜 가치에 있는 것은 단백질 분해를 돕는 천연 효소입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체내에서 단백질 대사 부산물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데 파인애플의 효소가 이 과정을 도와주면 신장은 한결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은 통조림 파인애플은 생파인애플과 다르다는 점입니다. 통조림에는 설탕, 시럽, 보존제가 첨가되는 경우가 많아 칼로리도 높아지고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을 먹고 싶다면 가능한 한 생 파인애플을 선택해서 작게 잘라 천천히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과일은 체리입니다. 체리는 여름철 한국의 마트에서 흔히 보이고 때로는 가격이 다소 높아도 그 영양 가치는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체리는 혈중 요산 수치를 낮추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요산은 신장을 장기적으로 손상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고령자들이 통풍이나 높은 요산 수치를 갖고 있지만 이것이 신장에 조용한 염증을 일으킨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요산이 쌓이면 관절만 아픈 것이 아니라 신장의 작은 관들을 막아 신장이 어려운 일을 하게 만듭니다. 체리에는 이러한 상황을 완화하는 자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체리는 여러 과일들에 비해 혈당 지수가 낮아 한국에서 매우 흔한 당뇨 더하기 신장병 환자에게도 적절합니다. 저는 박성호라는 68세 남성 환자분을 기억합니다. 처음 내원했을 때는 오래된 피로감, 다리 약간의 부종, 그리고 상승된 크레아티닌 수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 매일 밤 수박 한 그릇을 가득 먹고 가끔은 과일 주스까지 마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그 후 제가 칼륨이 높은 과일을 줄이고 매일 체리 몇 알로 대체하도록 조언했습니다. 석 달 후 그는 몸이 가벼워지고 관절 통증이 줄었으며 검사 결과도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과일은 한국인에게 아주 익숙한 배입니다. 제가 배가 신장에 좋다고 말했을 때 많은 환자분들이 놀랐습니다. 배는 성질이 차고 수분이 많지만 수박처럼 수분이 체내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는 배의 수분이 수용성 식이섬유와 함께 들어있어 나트륨 흡수를 줄이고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배는 또한 입마름, 몸의 열감 같은 신장 약화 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재미있는 점은 배의 껍질이 과육보다 더 많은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깨끗이 씻어 껍질째 먹을 것을 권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배를 먹으면 몸이 편안해지고 더 가볍고 밤에 열감이 줄어들어 숙면을 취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각 과일에는 신장에 친화적인 이유가 과학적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과일을 선택하느냐뿐 아니라 언제 먹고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어떤 환자들은 좋은 과일을 들은 뒤 너무 많이 먹어서 오히려 몸이 더 피곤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성호 환자분도 하루 섭취량을 조절한 후 몸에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최근에 투석을 준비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과일 섭취 조절, 식단 개선, 운동을 함께 하면서 수치가 좋아져 본인도 놀라워했습니다. 그러나 과일은 전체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신장이 정말로 건강해지려면 언제 먹고 얼마나 먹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장이 야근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신장이 약한 분들을 위한 올바른 과일 섭취 방법, 작지만 큰 변화를 만드는 원칙들을 분명하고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모든 환자들에게 알려주는 내용이며 여러분의 일상에도 꼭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고 어떤 과일이 신장에 더 친화적인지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잘못된 시간, 잘못된 양, 혹은 맞지 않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신장은 원하지 않는 추가 작업을 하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은 과일은 자연식이니까 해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런 생각 때문에 먹는 방법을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의 몸은 매우 민감해서 작은 변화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임상 경험상 신장이 약한 사람이나 60세 이상인 분들은 소화 기능이 가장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시간, 즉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약 1시간 뒤에 과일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혈당도 너무 낮지 않고 소화기관도 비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부담이 적어 과일이 훨씬 부드럽게 처리됩니다. 반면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후 과일을 디저트처럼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자연스러운 습관 같지만 실제로는 많은 환자들이 다음날 아침에 더부룩함, 소화 불편 혹은 약한 부종을 느끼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저녁 시간은 신장이 낮보다 활동이 줄어드는 때이고 과일 속 수분, 자연당, 식이섬유는 밤 동안 신장을 더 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밤에 부종이나 호흡 곤란을 경험한 적이 있는 환자들에게 저녁 7시 이후에는 과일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과일을 먹는 양도 매우 중요합니다. 딸기, 파인애플, 체리가 신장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어떤 것이든 적당량을 넘기면 몸에 부담이 됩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하루 적정량은 150, 200g, 즉 작은 그릇 하나 분량입니다. 예를 들어 딸기 중간 크기 70개, 파인애플 얇은 조각 2, 3개, 체리 작은 것 10, 15개, 배 반 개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많이 먹고 다음 날은 아예 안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또 하나 자주 간과되는 부분은 먹는 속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음식을 빨리 먹고 잘 씹지 않고 넘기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식이섬유가 많은 과일일수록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합니다. 입안에서 소화효소가 먼저 작용하면 당 흡수 속도가 천천히 이루어지고 신장도 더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빨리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오르고 몸이 이를 조절하느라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며 그 과정에서 신장에도 부담이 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다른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한국에서는 과일을 갈아서 스무디로 마시거나 요거트와 섞어 가벼운 식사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이 조합이 꼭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과일을 갈아버리면 당이 더 빨리 흡수됩니다.
이는 혈당이 높거나 당뇨 위험이 있는 사람에게 좋지 않습니다. 또한 우유나 요거트와 섞으면 단백질과 미네랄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데 신장이 약한 사람은 단백질 대사 부산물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스무디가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한 잔의 큰 스무디가 오히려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과일은 갈지 않고 짜지 않고 우유와 섞지 않고 그냥 통째로 먹는 방식을 권합니다. 그리고 과일은 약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이뇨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은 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지만 어떤 약들은 장이 비어있을 때 더 잘 흡수됩니다. 과일의 식이섬유는 약의 흡수를 늦추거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과 과일은 최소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성호 환자분의 사례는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처음 진료를 왔을 때 그의 신장 기능 수치는 걱정스러울 정도였고 늘 피곤하고 잠도 잘 오지 않았으며 다리가 무겁다고 했습니다. 식습관을 살펴보니 거의 매일 밤 수박을 먹고 때로는 비타민을 보충한다며 과일 주스를 마셨습니다. 상담 후 그는 칼륨이 높은 과일을 줄이고 딸기와 체리, 때때로 파인애플 몇 조각이나 배 반 개를 점심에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씹고 양을 줄이고 새로운 습관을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3달 뒤 재검사에서는 놀라울 만큼 지표가 개선되었습니다. 더 기쁜 것은 그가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맑아진 느낌이며 밤에도 숨이 차서 깨는 일 없이 깊이 잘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론이 아니라 수년 동안 수많은 고령 환자들과 함께하며 얻은 현실적인 경험입니다. 저는 신장이 약하더라도 우리가 몸을 이해하고 올바른 연료를 제공하면 충분히 보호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과일은 신장의 적이 아닙니다. 단지 잘못된 방식으로 먹을 때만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도 이런 작은 것들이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이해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과 부모님 혹은 주변의 어르신들이 신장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한국의 신장 환자를 위한 구체적인 식단 영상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1번을 남겨주세요. 저는 유호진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대학병원에서 진료해온 전문의입니다. 믿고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 함께 걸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